헤이, 두 번째 메뉴. 대짜로 대짜로 먹으면 더 맛있는 쫀득쫀득 야들야들 단백질과 콜라겐의 환상적인 만남, 야식 일타 대짜 메뉴, 그것은 족발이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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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장님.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한상 세트가 뭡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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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가 약간 요, 요 사이즈라는 건가?
요거, 요거.
인덕션입니까? 이거 아까부터 근데 되게 궁금한 게 인덕션입니까?
아, 인덕션은 아닙니다.
아니면
아,
네, 요 위치에다가 저희가 한상 세트라고 그래서 보통 족발 보쌈을 손님들 드실 때 막국수나 해파리 냉채 등 열여섯 가지 반찬을 한 번에 이제 제공하고 싶어서 직경 육십 센티미터의 네.
오. 네.
용기를 만들어서 한상처럼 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트를 만드셨구나.
반반 족발 한상 세트 나왔습니다.
야, 진 대짜 나왔다, 대짜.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이 사이즈 보소.
냄새가.
야, 이 대짜다.
와.
와,
와, 야, 뭐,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반반에다가 아니, 막국수에 튀김에다가 도토리묵, 해파리 냉채, 어리굴젓에 양념게장.
어리굴젓도 있어. 진짜 푸짐하다. 그러면 이거 족발은 이제 어떤 거 좀 사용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국내산 백 퍼센트 한돈을 허브하고 그다음에 사과, 배, 팔각, 정향 등 열아홉 가지 재료를 넣어서 두 시간 동안 푹 삶고 삼십 분 동안 이제 뜸을 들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저희 족발은.
아, 그럴 거 보기만 해도 그럴 것 같아요.
다양하다.
혹시 맛있게 먹는 노하우 같은 거 있습니까?
저희가 직접 개발한 특제 기름장에다가 듬뿍 찍어 드시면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이고요.
예. 네네네네.
네.
어, 사장님 여기, 여기 밥 그 초밥처럼 뭉쳐놓은 거 이건 뭔가요?
초밥이지.
초밥에는 와사비 올리시고 그 위에 이제 오리지널 족발을 아.
네.
올려서 초밥처럼 드시면 아주 색다른 맛이 일품이고 이제 족밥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족밥.
네, 족발
족밥이요?
아.
플러스 밥.
아, 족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셔야죠.
가보시죠.
아, 나 저는 기본 족발이
족발 맛 좀 봅시다. 야야야, 부스, 부스러진다 살이.
그래요.
아우, 예.
네. 와, 여기 뭐 살이 막 부서진다, 부서져.
여기 앞접시 대용인가 이렇게? 여기가?
음.
아, 따로 따로.
아, 향긋해.
살이 막 부서진다, 부서져.
여기 앞접시 대용인가 이렇게? 여기가?
음. 아, 향긋해.
아, 이거야, 이 냄새야. 새우젓 하나만 싹 올려가지고.
두 시간 끓였으면? 하지 마.
이거 지금 다 가져간다니까.
야, 내가 여기 뭔가
딱 좋다.
음, 아, 부드럽습니다. 음, 어, 뭐 두 시간 끓였으면? 아,
아니, 아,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지금 다 가져간다니까.
음.
어, 나는 그 족발 맛이야.
맛이야.
어.
음, 계속 여기 뭔가 데워주고 있으니까 이게 야들야들하고 이제 응? 부드럽네 계속.
그치. 아, 이 안에서 이게 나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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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뜨겁게 먹으라고 이렇게 하면 안 식고 계속 먹지.
진짜 좋아하는구나.
진짜 족발 좋아해요. 그거는 그냥 요거 따로 주문하고 요거 집에서 어디가 따로 놓고 같이 먹거든. 그냥 이 조합은 사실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고기가 일단 너무 좋아서 무조건이야, 무조건. 어, 야들야들, 보들보들. 아.
아, 근데 진짜 이거 쫀득쫀득하다. 야, 오랜만에 족발 먹는데 진짜 너무 쫀득하다 이거.
녹지 녹아. 응?
음.
음.
족밥이 너무 맛있다 하시니 하나씩 해 먹어보자.
예, 이번에 족밥으로 가볼까요?
족밥 하나.
여기
오케이, 요거 하나.
고추냉이도
야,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클래식을 얹어서 기름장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려. 넓은 거 하나 올려. 넓은 거 하나 올려.
특제소 담뿍
담뿍.
와, 진짜 듬뿍이다.
여기다가 한번.
그래서 푹 덮어서 밥 위에 묻은 면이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 밥이랑 돌아야지.
아, 그래, 그렇게 묻어야 되나?
마늘과 청양고추까지. 난 먹는다!
장수하시겠어? 쩌렁쩌렁하시네.
아, 근데 이게 소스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한 번 더 찍어야겠다.
저는 고추마늘 빼고 이렇게.
음, 음.
저는 고추마늘 빼고 이렇게 똑같이 구성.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이 난데 작가님.
이렇게 자신 있게 해보고 싶었어.
에너지가 좋으네.
야, 이건 무슨 맛? 이거 터키 케밥에서도.
약간 향신료의 느낌이 좀 나는 거죠, 약간.
향신료 많이 있어.
오.
그 쯔란이랑 뭐 이것저것 있는 마라 쪽은 아닌데.
참깨도 계속 씹히니까 고소하고 좋네.
오, 정말 맛있다 이거. 얘만 찍어 먹어도 얘도 약간 요물인데?
아,
어, 이거 맛있네. 이, 이, 이 집만의 그 소스인가 보다 이게.
어이.
아, 어, 이거 맛있네. 이, 이, 이 집만의.
아 맛있다.
무침에 샐러드 같아.
약간 그냥 발라지죠?
음, 해준아.
아, 입이 후레쉬해지네.
해준아 맛있어.
그리고 요런 반찬이 있어. 이거 아주 아주 꿀팁이야. 이렇게 싹 먹고 하나 싹 먹어봐. 개운하게 맛있어.
천천히, 천천히.
어, 뭐 이렇게 무침에 샐러드 같아.
약간 그냥
아, 입이 후레쉬해지네.
주절임 뭐 무침 요거 요거만 맛있어도 진짜 난리 나거든.
아. 이상하게 어떤 조합을 해도 족발은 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무슨 마음인 게 다 잘 어울리는 족발은.
나는 참 냉채 족발을 좋아하는데 요렇게 있으니까 좋다. 냉채 족발로도 먹고 뭐 뭐도 찍어 먹고 하니까 아주 신나게.
사실 그 족발 하나만 계속 공략하면 지루할 수가 있거든.
안 되지.
진짜로. 근데 와, 옆에 주변 인물들이 너무 괜찮아 버리니까. 아, 인정이다, 인정.
아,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재밌네 일단.
왔다 갔다.
그러니까 먹을 게 많잖아. 음. 근데 이건 이상하게 어떤 조합을 해도 족발은 좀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이 많은 게 다 잘 어울려, 족발은.
밥 세 개 주십시오.
네, 밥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뜨끈한 밥에 한 번 더.
이거, 이거 나도.
이놈 나 이번에 새우젓 담뿍 찍어서 내려오니라.
날이 추워지면 또 어리굴젓.
여기에는 어리어리하게 어리어리.
어. 최고죠.
가만 있어.
응. 이게 무서운 음식이다. Good, good, good.
어, 음, 음, 음.
나 지금 이게
아유.
아유,
이런 거 좋아해.
왔다, 기가 막혀버리네. 응, 응, 응.
김밥에 어리굴젓만 먹어도 잘 마, 맛있잖아요, 진짜.
아,
근데 여기에 족발이 추가되는 거잖아.
음. 아, 요리지.
아, 진짜.
이야기 최고죠. 어리어리.
아유. 마늘 마늘.
음,
저는 김밥에 어리굴젓만 먹어도 잘 마, 맛있잖아요, 진짜. 근데 여기에
그래.
되지. 음. 음.
음. 화끈하고 얼큰하고 족발에 그 아주 풍미가 확 하면서.
이게 무슨 맛인지 알아?
무슨 맛?
네가 아는 딱 그 맛.
<laughs> 와, 그러니까 진짜 그것 때문에 못 잊는 거잖아.
네가 아는 딱 그 맛.
양념게장은 좀 특이하다.
살랑살랑.
응? 무조건 밥을 먹으란 얘기인가? 양념게장도.
음.
저거에다 먹으란 얘기인가?
우리가 아는 그 완전 하이레벨의 매운맛은 또 아니야. 그래서 좋아.
매콤하고 칼칼함은 있는데 뭐 속이 쓰리거나 아, 막 이렇게 막 괴롭히는 매운맛 아니고.
완전 세진 않구나.
하지만 이렇게 쌓이면 내가 볼 때는 땀 좀 날 것 같아.
어.
음.
<laughs> 불족발 먹고 이거 마카로니 너무 맛있다. 아,
저는 형님 매운 거 먹을 때 최고의 반찬입니다.
최고지.
아.
그지 그지.
아, 아예 시켜서
계속 김이 올라오니까
몇 개 빼내야 되겠다 그래.
야, 어쩜 이렇게 아, 맛있다. 족발의 껍질이 이렇게 맛있을까?
쫀득쫀득은 이걸 쫀득쫀득이라고 하는 거잖아.
그지 그지. 쫀득쫀득인데 이렇게 푹 삶으니까 얘는 쫀득쫀득해졌어. 음. 요번엔 불족발 껍데기를 힘 뜨거운 밥에 올려서
아.
맛있게.
음. 여기서 김 나오는 거.
음, 음.
어? 야, 이, 이거는 약간 그. 아, 나 근데 이 불족을 아까 사장님 추천을 한번 지금 그 마늘 소스에 안 찍어 먹어봐.
어?
어, 어.
네.
갈릭 소스.
많이 혼내 이거 먹어야지. 양념족 하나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이따 좋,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네.
좋아하는 거.
요거란 말이지.
아니, 뭐 말하고 먹으라 그랬어. 말하고 먹으라 그래.
음.
불족발에다가 음. 저 갈릭 소스 찍으니까 음. 완전 이국적이면서 되게 맛있어요. 갈릭 들어가니까 또.